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시가총액도 상당히 높은 코인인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투자해서 좋은 수익을 봤던 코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져서 현재 시점에서 이 도지코인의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매도 타점 한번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백구 원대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이천만 원 매수해서 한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무튼 저도 좋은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수익 쌓으실 수 있는 내용이 나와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의 일봉 차트 흐름입니다. 일봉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 하락 추세선을 좀 이어나가다가 다시 한번 좀 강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해당 부분 잠깐 좀 보고 오시죠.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준다. 그러면 하단에서 잡으면 수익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수익인데, 자, 그런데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죠. 바로 거래량하고 그 다음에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지 이평선 위로 올라왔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게 되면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질 때 만약에 돌파가 나왔다라고 쳤는데 돌파가 나올 때 이 십오 일선이 또 같이 올라와 주겠죠. 그래서 눌림목 구간에서 십오 일선 반등과 함께 이 상승 추세선까지 좀 분할 매수를 좀 한다면 충분히 좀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하락 추세선을 좀 넘어서고 나니까 상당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저는 해당 구간 백십 원대 구간에서 좀 들어가가지고 좀 좋은 수익을 좀 챙겨 나가고 있는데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보고 조금 더 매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어디에서 좀 매수를 해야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차트 흐름을 조금 더 크게 보시게 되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락 추세선을 좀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비트코인도 조금 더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도지코인으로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좀 챙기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을 벗어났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전에 매물대를 씹어먹는 흐름이 나와준다. 그리고 해당 구간 백삼십 원대 구간에서 매물만 잘 소화해 준다라고 친다면 뭐 이만 퍼센트까지 상승할 거다. 이 도지코인도 이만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 이 정도의 상승이 바로 곧바로 나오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이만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천 퍼센트 수익만 나도 상당히 좋으시잖아요. 천 퍼센트 정도 수익 나실 수도 있는데 뭐 백 퍼센트 수익 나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매수 타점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전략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추세가 이격도가 상당히 좀 벌어져 있는 상황이죠. 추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구간에서 이평선과의 이격도가 상당히 좀 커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잡는 것보다 오히려 눌릴 때 그때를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백십 원대 구간에 잡아가지고 현재까지 좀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구간에서 못 잡으셨다라고 친다면 오히려 눌림목 구간을 노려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차 전략을 말씀드리며 눌릴 때 이 하락 추세선을 맞이하는 구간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온다 이러면 좀 잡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 구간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십오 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때 여기서 눌릴 때 한번 여기서 일 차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유지될 때 하락 추세선 지지하는 모습 보고 이 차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일 차 매수하고 반등이 곧바로 나온다라고 친다면은 일 차 매수한 물량만 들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차 매수까지 좀 진행이 된다라고 싶으면은 물량을 더 모아 가셔서 더 좋은 수익금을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비트코인 시장도 살아나고 도지코인의 좀 흐름도 살아난다 싶으면은 눌림목이 오지 않겠죠. 그래서 돌파 이후에 눌림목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당 구간에서의 매물이 상당히 좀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 매물을 먹고 난 다음에 백삼십 원까지 돌파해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눌릴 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의 타점도 십오 일선 반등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겠죠. 남들이 기다리는 오 일선과 십 일선 반등을 누구나 기다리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을 올리려는 특정 주체들, 흔히 말해 세력이라고 하죠. 세력들도 오 일선과 십 일선의 반등을 보여주지 않거나 이탈하고 나서 손절 물량 받아먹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 일선, 십 일선의 구간이 아니라 십오 일선의 반등을 노려보신다라고 친다면은 남들과는 다른 투자 기법으로 더 좋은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도 타점을 잡는다라고 친다면 제가 봤을 때 백오십 원 아니면 이백 원까지는 일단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느 구간에서 사든 이 구간까지는 매도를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 구간에서 매물이 상당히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한번 크게 들어 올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만약에 일 번 전략 그리고 이 번 전략으로 매수를 하셨다라고 친다면은 백오십 원부터 이백 원까지는 일단 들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뭐 백오십 원에서 일 차 매도하고 이백 원까지 조금씩 분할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눌릴 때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으로 다시 한번 수익을 쌓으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전략, 이 번 전략을 말씀드리면서 타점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타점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기다리는 동안 어떤 것을 좀 해야 될지 한번 좀 찾아보았는데요. 아, 그런데 제가 코인 관련 기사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리플 기반의 밈코인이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이 드디어 일을 냈다. 첫 번째 리플의 밈코인이 이월달 안에 출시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동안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출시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곧 출시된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영 세대 밈코인 도지코인은 과거에 이만 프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샀다고 하면서 화성 갈 거니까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이때 도지코인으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리플 기반의 밈코인에 투자할 예정이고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 계신 코인들 물타실 자금 만들어 드리면서 코인 졸업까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 내용으로 넘어오면 리플 기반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에 좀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최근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삼 개월 만에 이만 오천 프로, 저점 대비해서 현재 가격으로는 만 팔천 프로 정도 상승한 상황이네요. 십만 원만 넣어놨어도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봉크코인은 밈코인 중 시가총액 삼 위에 위치해 있는데 자, 보이시죠? 시월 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십오일까지 단 이 개월 만에 만 사천 프로 상승을 보여줬고 이 코인도 마찬가지죠. 십만 원 넣어놨으면은 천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보셨듯이 밈코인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수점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읽기도 참 힘들지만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코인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도지코인, 트럼프코인, 봉크코인 말고도 가장 크게 상승했던 밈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거의 뭐 한 백육십만 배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만원만 사놨어도 일억 육천만 원 수익, 그리고 백만 원 사놨으면 백육십억 정도 수익 났었겠네요. 물론 이 수익을 고스란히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지만 관련 기사만 보더라도 십오억 정도 수익 난 청년도 있었고 일조 원 수익 낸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의 파급력은 상당하다는 것이고 단 만원, 십만 원 투자하더라도 일만 프로, 십만 프로 수익으로 성공적인 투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으로 작년 시월에 봉크코인, 올해 일월에는 트럼프코인 추천드리면서 각각 천 프로 넘는 수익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시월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봉크코인이었죠. 천이백 퍼센트 한번 수익 봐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밈코인이니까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좋은 수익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일월 팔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있죠. 바로 밈코인으로 마가코인, 어, 트럼프 코인으로 좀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코인까지 설명드리면서 어, 천 퍼센트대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월 이십일일, 일월 팔일에 올려드렸었고 각각 좋아요가 칠백 개가 넘어선 걸 보니까 적어도 칠백 명이 넘는 분들이 봉크, 트럼프 코인으로 천 프로 수익을 두 번 연속 챙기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출시될 리플 기반의 밈코인은 봉크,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코인 마켓캡 사이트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구천칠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가 넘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삼천이백억 달러 정도, 솔라나가 오백억 달러 정도 되게 되는데 리플은 육 등 코인으로 이백팔십억 달러, 약 사십조 정도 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밈코인 시가총액 상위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대부분의 밈코인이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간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이 시가총액 삼백조 정도인데 시바이누가 지금 칠조 정도 되죠.
약 이 퍼센트가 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시가총액이 육십오조인데 비율로 따졌을 때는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좀 넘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사십조 정도 되잖아요. 여기서 미니멈으로 잡아서 일 점 오 퍼센트라고 치면은 육천억 정도 된다는 거고, 맥시멈으로 잡아서 이 퍼센트라고 본다고 치면은 약 팔천억 정도가 되게 됩니다. 게다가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순으로 시가총액 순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페페코인보다는 높은 시가총액을 만들어낼 거고요. 리플 밈코인은 발행량이 작아서 현재 시가총액이 오십억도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비율을 최소로 잡아도 최소 이백 배 이상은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도 백만 배 넘는 상승 빔을 쐈고 봉크도 이만 프로 상승하는 빔을 쐈기 때문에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로 최소로 잡아도 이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으로 약 오천 원 정도 쓰시죠? 일주일 합치면은 삼만 오천 원 정도이실 텐데 일주일 커피값 투자해보시면 돈이 복사가 되는 마법이 펼쳐질 겁니다. 돈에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만 사놓으시더라도 십만 원이 이천만 원, 그리고 사천만 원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지갑에 삼만 원, 십만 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바로 윤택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곧 빔을 쏘아 올릴 이 리플의 밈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해야 되는 가격과 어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댓글로도 휴대폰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이 리플 밈코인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현금 좀 두둑히 쌓아두시고 물려 계신 코인들 두 배로, 세 배로 물타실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